안녕하십니까 키미어로즈 스카우트팀장 이상원입니다. 원주고등학교 포수겸 투수 김건희. 원주고등학교 포수 김건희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 선택하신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? 김건희 선수를 기다리는 과정에서 설레임에서 지금은 기쁨으로 바뀐 상태고요. 짧게 말씀드리면김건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재능적 가치를 위대함으로 바꿀 수 있는 책임자로 판단되었고 그 부분을 편들게 보답할 수 있도록 반드시 육성하겠습니다. <목소리도> 처음 입어보는 거여서 좀 긴장되고. 설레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남다르기도 하고 솔직히 이런 분은 없다고 계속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<웃음> <웃음> 어 사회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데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첫 발을 내딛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멋있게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수트 입는 모습 보면서 계속 생각했거든요 음, 어떻게 보면, 이제 한 명의 남자로서 수트를 어, 입고 책임감 있게 사회 나갔으면 좋겠다. o k a 합시다. the one who's always sorry the conclusion even though i offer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 me like i love you it's stupid when i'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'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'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